안녕하세요. 오늘 처음 유튜브 시작했어요. 오늘은 마지막 주라 원래 실링왁스를 하는데 마지막 주라 오늘은 양말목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오늘 주제는 예쁜 체리를 만들어 볼게요. 저는 오늘 줄기를 노란색으로 준비했어요. 알맹이는 두 개. 그리고 줄기는 하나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일 단계로 얘를 팔자로 묶고 한번 돌려주세요. 그럼 또 팔자가 되죠. 이 상태로 두 번째, 세 번째 손가락에 짱 걸어주세요. 얘도 한번 팔자를 꼬아서 손가락에 건 후에 하나만 한번 더 꼬아줍니다. 위에는 총 세 겹이고 아래는 팔자로 두 겹 아래에 있는 이걸 위로 올리고 계속 똑같이 위로 올려줍니다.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? 이 상태로 준비한 이 줄기를 이 사이에 쑥 집어 넣어줍니다. 반대쪽으로 위에서 아래로 이제 빼도 됩니다. 여기 벌어져 있는 두 개가 한쪽으로 모아지게끔 모으면서 당깁니다. 이때 주의할 점. 이 알맹이가 여기 바깥으로 안 빠지게 조심하세요. 여기는 새끼손가락 하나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남겨둡니다. 이 긴 줄기를 이 짧은 줄기 안에 쏙 넣어줍니다. 그러면 알맹이 하나 완성. 다음 것도 만들어 볼게요. 얘도 똑같이 한번 팔자로 꼬아줍니다. 한번 꼬아서 이십삼 번 손가락에 걸고 하나는 한 바퀴를 꼬고 위에 올린 다음 한 줄기만 위에 걸어줍니다. 아래에 있는 두 개를 위로 올리고 줄기를 넣어줍니다. 당겨주고 새끼손가락 하나 들어갈 만큼 남겨둡니다.
긴 줄기를 작은 줄기 속에 쏙 예쁜 알맹이 한 송이 완성. 이제 두 개를 묶으면 돼요. 묶는 일은 X자로 겹쳐주고 한 바퀴를 안으로 쏙 넣어줍니다. 그리고 이제 한번 매듭을 지어요. 이러면 예쁜 체리 완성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